The light that was high in the sky.
련?
왜 그러나?
내 동생이 왜 이렇게 말이 없을까? 첫 임무라 긴장돼?
그럴 리가. 랩처라는 걸 배워볼 생각에 두근거릴 뿐이네.
음, 그랬구나. 우리 련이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음, 련. 릴리바이스 소령, 알지?
니케가 되어서 어찌 그 이름을 모르겠는가. 인류에게 니케라는 존재를 각인시킨 최초이자 최강의 존재인데.
그치. 릴리바이스 소령 정말 멋있잖아. 엄청 예쁘고 강하고. 며칠 전에 일반 B팀 애들한테 들어보니까 글쎄 힘이 너무 강해서 랩처를 찢어버린다는 거 있지?
찢는다고? 랩처를?
응. 그것도 맨손으로. 그래서 막 들어가는 곳마다 랩처가 펑펑 날아다닌대.
맨손 근접전으로 그런 성과를 보이니 인류 연합군에서 근접 전투를 포기하지 못하고 우리같이 근접 전투용으로 개량한 양산형 니케를 만들만 하군.
그렇지? 그렇게 강하디 강한 릴리바이스 소령도 처음엔 긴장했을 거야.
그걸 언니가 어찌 아는가?
그냥 그랬을 것 같아서. 아무도 맞서 싸우지 못했던 존재와 마주해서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야 했을 테니까.
애초에 강한 사람이라면 긴장 따윈 없었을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가? 난 그 사람도 니케이기 전에 인간이었으니까 충분히 우리같이 긴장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처음 하는 건 누구라도 긴장되는 법이니까.
언니도 긴장하고 있나?
그럼 당연하지. 나라고 밖에 나가서 랩처 하나라도 배워보고 와봤을까봐? 낯설고 긴장되고 두렵지. 하지만 영원히 이 감정에 잠식되어 있진 않을 거야. 세상에 영원한 건 없으니까. 이 긴장감도 불안도 익숙해지는 순간 아무것도 아닌 게 될 거야. 난 우리가 이번 임무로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언니.
도착한 모양이네.
이, 임무 지역에 도착했다. 모두 위치로 움직여.
예. 자, 그럼 다들 나가볼까?
임무 지역 근처 건물의 잠입 완료 및 타깃 발견. 지상형 랩처 이십 개, 육안으로 확인. 건물에서 하강 시 즉시 랩처 무리 중심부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예요.
그래? 그, 그럼 전부 부수고 와.
라저.
저 안에 뛰어들어서 저것들을 베어야 한다는 거지? 총이 아니라 검을 들고.
그래? 난 검이라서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멀리서 총 쏘는 건 맞추지 못하면 끝인데 우린 아니잖아? 우린 조금 빗맞춰도 뭐라도 벨 수 있을 테니까.
언니?
그리고 검이 총보다 더 멋지잖아?
언니!
음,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련! 고작 이런 거에 긴장한 거야? 이런 것도 못 빼면서 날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
누가 긴장했다는 겐가? 아! 핫! 별거 아니군.
<laughs> 그렇지?
랩처든 뭐든 전부 베어버리면 그만이니까. 그러니 다들 그만 겁먹고 오시게나. 내가 자네들 목까지 다 베어버리기 전에!